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또 루비다육의 창 아이들하고요. 또 여기 다이에 있는 묵은둥이 아이들하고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묵은둥이 아이들도 엄청 이쁜 아이들이 신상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퍼프도 들어와 있고 또 맵이나 금도 있고 이쁜 아가들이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 있으니까요. 네, 꼼꼼히 보시고 이쁜 아가들 한번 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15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여기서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보라도 공주가 아직도 시집을 못 가고 있네요. 보라 공주가. 왜 공주가 왜 못 갈까요? 네, 보라색으로 아직 안 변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얼굴은 4도로 돼 있는데요. 이 12cm 풀분에 가득히 차 있는, 예, 풍성한 아이인데 가격은 13,000원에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네, 여기는 또 루돌프 아직 시집 못 갔고요. 네, 루돌프 20,000원이고요. 또 여기는 벨라지오가 있고요. 벨라지오. 네, 이름이 참 벨라죠. <laughs> 이렇게 있고 이 아이는 20,000원이고요. 엄청 자구를 많이 송알송알 아주 목도리에 자구를 잔뜩 달고 있습니다. 이 아이 20,000원이고요. 네, 여기 이렇게 이쁜 아가 한번 더 두두리 아이들, 예, 파키포리아인데요. 이 아이가 엄청 매력 있습니다. 분지를 엄청 잘해주는 아이고요. 여기 지금 여기 보세요. 분지 요 얼굴들이 이렇게 생겼죠. 지금 현재는. 예, 이 아이가 이제 내년쯤 되면요, 요 얼굴 배가 됩니다. 얼굴이 더 많아집니다. 배로, 예, 분지를 해가지고, 예, 그런 맛입니다. 이 아이가 분지를 잘해주는 아이고요. 파키포리아 가격이 옛날에 거였는데 엄청 착할 때 이럴 때 품어보시고요. 예, 15,000원입니다. 애프터 글로우인데요. 새로 들어왔습니다. 애프터 글로우. 예, 25,000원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오, 백분을 아주 이쁘게 바르고 있고요. 와, 완전히 꽃송이처럼 생겼죠. 완전 꽃송이가 한 송이가 돼, 예, 있는 것 같아요. 요 목대는 이렇게 꿀복지로 있고요. 목대가 이렇게 꿀복지로 있습니다. 예, 애프터 글로우 얼굴 2두짜리고요. 이 아이는 25,000원입니다. 네, 여기 또 에둘리스가 새로 신입으로 왔는데요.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gasps> 우와, 에둘리스. 하얀 백분도 이쁘고요. 이 아이가, 예, 하얀 백분도 이쁜 아이. 이 아이가 가격이 조금 하네요. 40,000원이라고 합니다. 엄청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엄청 크고요. 얼굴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 아이 40,000원이고요. 에둘리스. 예, 여기 로마입니다. 로마. 보라보라하게 물들어 있는 로마가 두 개 남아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얼굴수 많죠. 밑에 자구도 올리고 있고, 예, 보라색이 너무 매력 있고요. 잎장 로제트도 엄청 통통하네요. 예, 요 아이가 지금 2개 남아있고 가격은 9,000원입니다. 이렇게 <gasps> 얼굴 엄청 많아, 밑에 많습니다. 자구가. 예, 요 아이들 9,000원씩 2개 있고요. 여기는 수아베 오렌스입니다. 수아베 오렌스. 요 아이가 9,000원이고요. 예, 하얀 백분도 이쁘고, 예, 이렇게 생긴 아이들 9,000원이고요. 예, 천녀검입니다. 천녀검. 천녀검 이렇게 있고, 요 아이도 지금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예, 금방 얼굴수 많아질 것 같아요. 예, 천녀검은 특징이 이렇게 뾰족뾰족하죠. 하얀 손톱이 뾰족뾰족한 게 특징이고요. 예, 이렇게 하얀 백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게 더 너무 멋있어요. 천녀검. 예, 옛날에 엄청 거였는데 <laughs> 엄청 착해진 천녀검 18,000원입니다. 여기 에둘리스는 20,000원짜리고요. 이렇게 목대가 꿀복지입니다. 네, 여기 블루 미니마고요. 블루 미니마 얼굴수 엄청 많죠. 블루 미니마 이렇게 있고 15,000원이고요. 사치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사치철화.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얼굴수가 이렇게 많고 이 아이들은 다 20,000원입니다. 밤비노 20,000원이고요. 밤비노. 예, 여기는 또 마킬러스가 이렇게 색깔 이쁘게 올리고 있고, 너무 이뻐요. 이 아이는 속에서 올리는 녹빛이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와, 예. 마킬러스 15,000원입니다. 긴잎 적성이 있고요. 긴잎 적성. 와, 긴잎 적성 너무 이쁘죠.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아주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예, 아주 엄청 건강하게 이렇게 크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가격이 40,000원입니다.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고요. 이 아이가 지금 포트가 20cm가 넘는 포트입니다. 이게 한번 볼까요? 20cm가 넘죠? 예, 20cm가 넘는 포트에 들어있는 긴잎 적성은 이 아이는 가격이 40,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마시멜로가 있고요. 마시멜로가 있고요. 엘사도 아직 2개씩 못 가고 있습니다. 퍼프가 인기가 좋더라고요. 이 퍼프가 너무 인기가 좋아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아이가 10,000원입니다. 예, 사이즈가 좋고 목대는 이렇게 있습니다. 목대가 나무처럼 이렇게 생긴 퍼프. 예, 잘 지금 달궈지고 있고, 예, 얼굴도 짧아졌습니다. 예, 이렇게 얼굴 짧아진 퍼프. 이 아이들은 가격이 10,000원입니다. 네, 여기 또 펌킨 얼굴수가 4두, 5두 이렇게 돼 있는 펌킨은 가격이 8,000원이고요.
네, 핑크베라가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멋있는 머릿수가 많은 아이가 9,000원이라고 합니다. 와, 너무 착하죠. 핑크핑크하게 물드는 핑크베라입니다. 여기 두 개 있고요. 9,000원입니다. 네, 여기 라우렌시스 큼직한 사이즈 라우렌시스 이 아이는 15,000원이고요. 네, 요 아이는 홍사입니다. 홍사. 한엽 홍사는 돌기가 올라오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돌기가 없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 아이는 그냥 홍사인 것 같아요. 예, 한엽 홍사는 여기 잎장 내에 딱 돌기가 올라옵니다. 예, 특이하고요. 이 아이는 돌기는 없으니까 보니까 홍사입니다. 13,000원이고요. 예, 이렇게 3개 있고 13,000원입니다. 예, 여기 또 메비나 금이 있고요. 메비나 금. 이렇게 머릿수가 많은 메비나 금 이렇게 두 개 있는데 가격은 25,000원입니다. 요 쌩얼도 같이 있어요. 쌩얼도 금기가 들어오고 있는 이런 모습이고요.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사이즈 좋은 금 25,000원이고요. 여기는 메비나입니다. 여기는 그냥 메비나. 예, 메비나 이 아이도 25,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엄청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 아이는 포트가 더 큰 것 같아요. 예, 포트가 더 크고 더 밥이 더 많고 이 아이도 25,000원입니다. 당임금 있고요. 당임금 얼굴이 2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더 철화로 엮이는 이런 모습도 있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당임금 20,000원입니다. 레드 간도리스입니다. 레드 간도리스. 와, 레드 간도리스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이렇게. 색깔이 빨갛게 원래는 물드는 아이인데, 예, 지금 물이 살짝 빠졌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파란색의 목대가 있고요. 성장하는 목대죠. 이런 목대는. 예, 이 아이가 지금 두 개 있는데 35,000원씩입니다. 예, 여기는 슈퍼 블랙이고요. 슈퍼 블랙. 얼굴 3두 슈퍼 블랙입니다. 오, 자구 하나 올리고 있고, 자구 하나 올려서 4두네요. 4두 이 아이 28,000원이고요. 오, 이거 SP인데요. 너무 이뻐요. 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이쁘죠? SP. 이 아이는 20,000원이고요. 여기는 샬롯입니다. 샬롯. 하얀 백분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샬롯 6,000원이고요. 네, 여기 골드아이고요. 골드아이 엄청 따글따글합니다. 작은 모종포트인데요. 예, 아주 엄청 다글다글하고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예, 삥 둘러서 목도리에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 네, 이 아이는 25,000원이라고 합니다. 약간의 금기도 있는 것 같아요. 금기도. 예, 이런 아이는 25,000원입니다.
네, 골드 핑크 드래곤입니다. 핑크 드래곤. 이 아이는 20,000원입니다. 핑크 드래곤. 손톱 좀 보세요. 네, 손톱이 너무 멋있어요. 손톱이 멋있는 핑크 드래곤은 20,000원입니다. 예, 여기 아마빌레가 두 개 있습니다. 너무 달달 묵어가지고 너무 이쁘죠. <laughs> 하얀 백분도 이쁘게 올리고. 와, 여기는 아마빌레는 5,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짧은 잎 적성이고요. 짧은 잎 적성. 와, 자구가 많이 컸어요. 그동안에. <laughs> 짧은 잎 적성 20,000원이고요. 메비우스 금, 예, 20,000원이고요. 메비우스 금 20,000원입니다. 샤론스톤은 13,000원이고요. 네, 파드마 13,000원이고요. 네, 또 여기 피델리오입니다. 피델리오가 너무 이뻐지고 있습니다. 너무 이뻐요. <laughs> 피델리오가. <gasps> 와, 진짜 이뻐졌어요. 요런 아이. 오, 어쩌면 이렇게 이쁠까요? 피델리오. 통통한 로제트도 이쁘고요. 여기 이 아이가 제일 많이 컸네요. 이 아이. 오, 너무 이쁘죠? 피델리오. 이 피델리오는 오리지널 피델리오입니다. 예, 이 아이도 엄청 이쁘게 크고 있고요. 예, 이렇게 이쁜 아이들 가격 40,000원이고요. 이 아이가 림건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조금 몸값이 하는 아이입니다. 림건. 이 아이가 몸값이 조금 하는 아이고, 예, 이 아이가 얼굴 4두인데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소형종이라서, 예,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고 이게 12cm 포트 같이 보이죠? 12cm도 안 될 것 같아요. 10cm? 예, 그런 포트에 들어있는 요 림건은 35,000원입니다. 예, 요 아이가 지금 금인데요. 무슨 금이냐면 카스금입니다. 카스금. 오, 엄청 이뻐졌습니다. <laughs> 그동안에. 우와, 카스금. 이렇게 있고요. 이부금이 두 개 있는데 15,000원입니다. 이부금. 얼굴 2두짜리 15,000원이고요. 네. 여기 슈가 파우더 철화가 있고요. 가격은 50,000원이고요. 여기는 펜테라 군생이고요. 펜테라 군생 색깔 너무 이쁘죠? 이 펜테라 군생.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와, 이 TM은 진짜 볼 때마다 너무 탐나요. <laughs> 너무 탐나요. 예, 이쁘죠? 완전 이 아이는 얼굴이 대형종이에요. 엄청 커요. 원래 TM이 얼굴이 엄청 소형종이어가지고 작은데요. 이 아이는 얼굴이 엄청 얼큰입니다. 예, 엄청 얼큰인 TM 3개 있고요. 20,000원입니다. 예, 지금 이 사이즈는요, 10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10cm. 예, 10cm 포트에 들어있는 TM이 10cm 거의 다 되는 것 같아요. 예, TM 20,000원입니다.
네, 10cm 포트에 들어있고요. 네, 사이즈는 한 거의 10cm 나옵니다. 예, 이렇게 있고 20,000원이고요. 와, 이 블랙 사바스 진짜 이쁘죠? 이 블랙 사바스는 몸값이 조금 하는 아이라서 그런가 너무 이뻐요. 오, 블랙 사바스입니다. 이 아이가 블랙 사바스 이쁘죠? 오, 색깔도 이쁘고 이 아이가 조금 몸값을 합니다. 불꽃이 얼굴 3두짜리가 있고요. 25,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골드 마그나라는 아이입니다. 골드 마그나 손톱이 너무 이뻐요. 오, 손톱 너무 이쁜 골드 마그나 45,000원입니다. 예, 하녀 카이저입니다. 하녀 카이저. 하녀 카이저 몸값 좀 하는 아이 고요. 여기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이 아이는 보조개가 이쁜 아이인데요. 테슬라 아직까지 조금 해서 보조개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꽃대를 너무 올렸어요. <laughs> 꽃대를 너무 올려가지고 너무 보조개가 안 보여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따글따글해요. 예, 따글따글한데요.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퍼플 샴페인이고요. 오, 색깔 이쁘죠? 퍼플 샴페인. 너무 이뻐요. 퍼플 샴페인은. 예, 요 아이들은 가격이 12,000원입니다. 예, 요 아이는 베티가 있고요. 베티. 요 아이가 손톱이 아주 가느다란 손톱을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을 하고 있는 베티. 요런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엘콘 있고요. 예, 엘콘은 20,000원이고요. 이렇게 있고 20,000원입니다. 약간의 금기가 들어있습니다. 이 아이가. 링고스타 철화가 엄청 몸값이 거한다는 거를 여기에서 또 알 수가 있어요. 링고스타 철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가 예, 가격이 몸값이 엄청 세요. 예, 70,000원이라고 <laughs> 합니다. 몸값이 70,000원입니다. 이 링고스타 철화가 이렇게 몸값이 세답니다. 예, 이렇게 3개 있는데요. 70,000원입니다. 헬리오스가 이쁜 아이가 하나 3개, 5개 있고요. 손톱이 이렇게 멋있어요. 손톱 멋있고 피멍도 멋있고. 예, 헬리오스 피멍 멋있죠. 오, 이 손톱도 멋있고요. 날카로운 손톱이 너무 멋있는 헬리오스입니다. 예, 헬리오스는 15,000원이고요.
여기는 에르클리노입니다. 에르클리노. 에르클리노. 색깔이 많이 빠졌죠. 지난번에는 엄청 놀놀해가지고 이뻤는데요. 예, 이 아이 35,000원입니다. 에르클리노 35,000원. 다크 초콜릿. 이 아이는 다크 초콜릿이고요. 23,000원입니다. 다크 초콜릿. 여기 집시금이고요. 집시금. 오, 이쁘죠? 집시금. 금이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집시금은. 이 아이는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얼굴이 이렇게 군생으로 된 이런 아이도 있고요. 15,000원입니다. 예, 홍상생술이고요. 홍상생술. 홍상생술. 빨갛게 물드는 게 너무 매력 있는 아이고요. 예, 지금 화분이 작습니다. 이렇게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 엄청 이쁘게 클 것 같아요. 여기는 멀로 샤넬 있고, 홍상생술은 가격이 20,000원입니다. 예, 여기 멀로 샤넬이 있고요. 이 아이는 35,000원입니다. 얼굴이 3두씩, 예, 이렇게 3두씩 되어 있습니다. 예, 멀로 샤넬 35,000원이고요. 레드 다이아몬드라고 하는데요. 이 아이가 35,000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네. 예, 조니 워커가 색깔이 참 이쁘죠. 조니 워커. <gasps> 오, 오, 더 이뻐졌는데요. <laughs> 예, 이렇게 생긴 아이 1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20,000원이고요. 네, 홍시가 있고요. 홍시. 오, 색깔 이쁘죠. 이 홍시. 오, 완전히 빨간 피 색깔이 나는 것 같아요. 빨간 자주빛인가요? 검붉은색이 나는 홍시. 이 아이는 15,000원이고요. 예. 여기는 프랭크 뭉크가 하나 있습니다. 프랭크 뭉크 색깔 오묘하죠. 프랭크 뭉크는 참 오묘한 색을 내고 20,000원입니다. 예, 여기 시에라고요. 시에라 5,000원입니다. 시에라는, 예, 시에라 5,000원이고요. 네, 레드탄입니다. 이 아이 레드탄. 예, 요 레드탄은 사이즈가 지금 6.5cm인가요? 7cm 포트인가요? 이렇게 포트 작은 모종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는 얼굴 2두씩입니다. 13,000원이고요. 예, 샤라보니 슈퍼클론이고요. 샤라보니 슈퍼클론은 색깔이 참 이쁘죠. 요 아이는 진짜 블랙 주얼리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한엽 블랙 주얼리하고 똑같이 거의 생겼는데, 예, 가격 대비 너무 착합니다. 10,000원입니다. 블랙 주얼리는 아직도 한 50,000원 하더라고요. 예, 10,000원입니다.
여기는 파비앙이고요. 파비앙 아주 층이 촘촘합니다. 파비앙 촘촘하죠. 따글따글하고요. 8cm 불분에 꽉 차 있고요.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네, 루밍이 한 개 있습니다. 루밍 아주 엄청 색깔이 부죠. 오, 완전 피색깔을 이렇게 진한 색깔을 내고 있는 루밍입니다. 이런 아이는 물을 아껴서 줘야 됩니다. 25,000원이고요. 여기는 요런 아이가 또 들어왔어요. 시트리나고요. 요 아이 시트리나. 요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얼굴이 둘, 사두인데 여기서 지금 분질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 여기 15,000원이고요. 요 두 개 있습니다. 여기는 둘, 넷, 여섯, <gasps> 7두네요. 여기는 7두. 우와. 여기는 7두고요. 15,000원입니다. 네, 여기는 또 샴페인. 네, 요 아이는 샴페인인데요. 네, 요 아이는 가격이 20,000원입니다. 샴페인 두 개 있고요. 20,000원입니다. 나테일 군생이 너무 이뻐지고 있어요. 와, 나테일 군생 너무 사이즈도 좋아졌고 너무 이뻐졌어요. 예, 요 아이 군생이고요. 와, 이런 군생은 진짜 한 10만원은 할 것 같아요. 이런 군생은 10만원 이상 합니다. 예. 지금 요 아이는 5만원 해드립니다. 두 개 있고요. 얼굴이 4두네요. 요 아이 4두. <gasps> 우와. 네, 여기는 엣지컷이 있고요. 엣지컷 4만원입니다. 엣지컷. 네, 여기 몽블랑 한 개 있습니다. 몽블랑 2만원이고요. 요 아이가 너무 이뻐졌어요. 우와, 맑은 톤에 요 아이가 먼디 스페셜인데요. 오, 너무 이뻐졌어요. 네, 오, 이쁘죠? 맑은 톤의 먼디 스페셜. 이렇게 생긴 아이. 너무 이뻐요. 뒤에 자구도 엄청 많이 달고 있는, 예, 먼디 스페셜 군생입니다. 이 아이는 18만원입니다. 여기는 로라클론 A타입인데요. 자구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삐죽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자구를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예, 자구 판매 하신다고 하니까, 예, 이런 아이들 한번 데려다 한번 길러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 아이들은 다 로라클론 A타입이고요. 저거는 B타입입니다. 오리지널이고요. <gasps> 여기는 너무 멋있죠, 이 아이. 완전히 꽃감처럼 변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샴페인이고요. 엄청 멋있어요.
요 아이가 저 원종 레드 길바고요. 원종 레드 길바 50,000원입니다. 네, 아메치스가 너무너무 이쁘죠. 색깔도 이쁘고 이렇게 수형도 멋있고, 요 아이는 가격이 45,000원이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오, 수형이 너무 멋있어요. 우와, 이런 수형도 있고요. 너무 멋있죠. 이렇게 45,000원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